엔씨소프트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엔씨소프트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삼십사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팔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칠십팔만 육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삼백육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엔씨소프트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, 기관은 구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가장 많은 육천칠백구십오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십오 점 이구 퍼센트에서 약 사십이 점 칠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약 사십오 점 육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약 사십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팔천삼백팔십이억 대비 약 백칠십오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삼천칠백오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삼백칠십사억 대비 약 오십팔 점 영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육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천구백오십칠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육백육십삼억 대비 약 백삼십칠 점 팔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칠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.
엔씨소프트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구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 점 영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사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팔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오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팔 점 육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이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
엔씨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칠조 오천구백육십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삼천팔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팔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삼천칠백오십이억 천삼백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천구백오십칠억 삼천사백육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팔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엔씨소프트에 대해 팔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구십이만 원을 제시하였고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사십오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오십육만 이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구십구만 구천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육십사만 팔천 원에서 삼십사만 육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일 회의 중립, 삼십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엔씨소프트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